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계획하신 은혜를 여러분 마음껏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우리 사사기 말씀인데요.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성경 삼백팔십팔 쪽에 있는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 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이 새벽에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아멘, 아멘. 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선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말씀 들은 것처럼 저는 수원순복교를 섬기고 있는 이요한 목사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어, 이곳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초청해 주신 우리 오산침례교회 김종훈 담임 목사님과 또 함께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순복음교회 목사지만 이 침례교회가 결코 낯설지 않습니다. 이제 제가 미국에서 유학 중에는 이제 침례교회 성도로서, 어, 교회를 섬겼었고요. 예, 저의 결혼식을 주례해 주신 우리 김장한 목사님 권면으로 이제 사실 유학을 떠났는데, 텍사스에 있는 한 침례신학대학원에서 이제 공부하면서 가깝게 지내게 된 침례교회 동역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지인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이제 저를, 어, 순복음 침례교인이라고 말합니다. <laughs> 어, 아무튼 여러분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제 올해 초에 극동방송에서 이제 목회자 자문 모임이 있어서 이제 초대받아서 제가 갔는데, 그때 우리 김종훈 담임 목사님 이제 제 옆에서 이제 식사를 같이 하게 되었어요. 밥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이제 갑자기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저보고 이제 팔월에 이제 특새가 있는데 올 수 있겠냐고 해서 제가 그래서 불러주시면 가죠 했더니, 근데 나는 없을 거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어, 우리 담임 목사님 이제 안식년으로 이제 미국에서 지금 휴스턴 교회에서 이제 열심히 또 공부하고 계신데, 바라기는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또 오신 다음에 더 크게 일어날 수 있게 기대하고, 오늘 제가 여기에 선 게 절대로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서게 되었는데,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이제 새가족 식구들을 만나게 되면 제가 늘 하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저는 여러분을 모르고 여러분은 저를 모릅니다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모르고 여러분은 저를 잘 모릅니다. 당연히 그렇죠. 언제 봤다고 우리가 서로 알겠습니까? 알면 또 얼마나 알겠습니까? 같이 사는 남편도 잘 모르고 아내도 모를 때가 있는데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 잘 알고 계시고 또 저를 너무 잘 알고 계신 분이시죠. 제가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이 잘 아시고 여러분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잘 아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 이 새벽에 만나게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이른 시간에 이 새벽에 만나게 하신 그 이유 뭐겠습니까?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말이죠. 오늘 말씀과 기도 앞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하나님의 진한 사랑을 체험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가나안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가 뭐죠? 여러분, 찾으라, 부르라, 돌아오라입니다. 찾으라, 부르라, 돌아오라. 무엇을 찾고 누구를 부르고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요? 무엇을 찾고 누구를 부르며 어디로 돌아가야 할까요? 야훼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우리가 불러야 할 이름 오직 하나님, 우리가 돌아가 만나야 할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찾고 부르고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찾고 부르고 만날 수 있겠습니까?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여러분, 거룩이란 단어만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개념이 거룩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 성막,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 제사장이 입는 에봇, 이 모든 것의 초점은 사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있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에봇이라고 말하는데, 대제사장에게는 좀 특별한 패를 만들어서 이마에 붙여 놓게 했었어요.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여호와께 성결, 성별입니다. 성별. 어, 그래서 사람들은 그 대제사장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 성결해야 된다는 것을 계속 생각할 수 있었죠. 근데 진짜 대제사장이 누구십니까? 우리에게는 한 대제사장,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여러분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여러분 걸어다니는, 어떻게 보면 걸어다니는 하나님 나라의 입간판 같은 거예요. 우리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 거룩, 하나님께 거룩, 그것이 드러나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왜 거룩해야 될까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럼 우리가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이유가 없죠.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십자가 위에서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은혜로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우리의 거룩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찾고 어떻게 하나님을 부르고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셨다면 네, 우리 가운데 누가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것을 중지하신다면 우리 가운데 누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저를 여기에 있게 했고 여러분이 거기에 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삶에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더욱 풍성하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 믿음장에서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 아, 이 사람이 과연 믿음의 사람은 맞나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손이 바로 그런 사람인데요. 여러분, 삼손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laughs> 힘이 생각나실 겁니다. 힘. 저는 삼손 하면 그의 긴 머리카락이 부럽습니다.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긴 머리카락, 예. 누구보다 힘이 센 그를 여러분 아마 떠오르게 될 것 같아요. 얼마나 삼손의 힘이 세고 강한지 그의 이름을 본따서 만든 튼튼한 가방을 대표하는 가방도 있죠. 샘소나이트 가방. 삼손이 강하다, 튼튼하다 이런 뜻에서 가져온 이름이거든요. 삼손이 힘이 센 이유는 왜 힘이 셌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힘쓸 만한 어떤 보양식을 많이 먹어서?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세게 하신 까닭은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해 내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셨다는, 자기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이라는 자각, 자각을 삼손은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본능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기 일쑤였어요. 그런 삼손이 어떻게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을까요? 그의 인생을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삼손을 붙잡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을 붙잡고 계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에는 제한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속에 살고 있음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레히라는 곳에 이제 군대 진영을 이루었어요. 갑작스런 블레셋 사람들의 이 군사 행동에 유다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왜 그러는지 물어봤어요. 그때 유다 사람들이 좀 기죽어서 블레셋의 지배를 받고 있었거든요. 왜 그러십니까? 물어보는 그들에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 때문에 화가 나서 삼손을 어? 잡아서 복수하려고 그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까지 사실 스토리가 좀 있는데, 예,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해서 결혼잔치를 열 때에 삼손이 퀴즈를 냈는데 그 퀴즈를 못 맞추니까 어, 그 블레셋 사람들이 그 아내를 협박해가지고 그 퀴즈를 알아내라 해서 답을 알아와서 이제 그 답을 맞히게 되고, 그걸 알게 된 삼손이 화가 나서 블레셋 도시에 쳐들어가서 사람들을 죽인 다음에 그들의 옷을 이제 수수께끼 상으로 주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복잡한 일이 생겨가지고 막 이렇게 됐다가 저렇게 됐다가 막 싸우고 죽이고 막 불질르고 막 온갖 피해를 삼손이 이제 복수심에 그런 일을 벌였거든요. 거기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심어놨던 농사가 그냥 삼손이 불 붙여놓은 여우 불 때문에 완전히 망해버리니까 열이 받아가지고 이제 군사행동을 취하려고 온 거예요. 그랬더니 유다 사람들이 아, 삼손 때문이에요? 알겠어요. 그럼 저희가 한번 처리해 볼게요. 그랬던 것 같아요. 삼손을 찾아서 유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야, 왜 그랬어 삼손? 아, 왜 그랬어? 아, 우리, 우리가 당신을 데리고 가야 될 수밖에 없어. 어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요, 삼천 명의 군사가 유다 백성들에게 있었는데 유다 백성들은 이제 삼손에게 블레셋 사람의 포로가 될 것을 요구해요. 어? 네가 벌린 일이니까 네가 책임져야지. 네가 블레셋 사람의 포로가 되라.
여러분, 유다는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 중에 지파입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은 블레셋과 맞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네, 삼손을 적군에게 그대로 넘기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블레셋이 자기들을 다스리는 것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게 여러분 사사시대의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성이 지금 바닥을 치고 있었던 것이죠. 영적으로 기울고 쇠락하는 이 가정, 교회, 국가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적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내부의 적을 더 가까이 두는 거죠. 자기 가족과 함께 사랑하고 아껴야 할 공동체가 오히려 갈등하고 분열하게 됩니다. 막상 싸워야 될 대상은 사단인데 자기에게 속한 공동체와 연약한 지체들을 힘들게 만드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영성으로 쇠락하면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오산침례교회 성도님들은 우리는 하나 되어서 여러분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되 함께하는 지체들을 사랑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은혜의 공동체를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족의 손에 적에 넘겨져야 하는 이 기가 막히는 상황에서 삼손은 저항하지 않고 대신 유다 사람들한테 자기를 쳐서 죽이지 말 것을 맹세하고, 동족의 손에 자기가 어떻게 해코지 당하기 좀 그러니까 동족의 손에 죽고 싶지 않기 때문에, 싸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삼손이 그렇게 요청하고 그렇게 하겠다는 확답을 받고 이제 밖으로 나와서 유다 사람들에 의하여 새 밧줄로 결박됩니다. 그런 삼손을 사람들이 데리고 블레셋 진영으로 데려가요. 이걸 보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야, 삼손이 드디어 우리 손아귀에 들어왔다 생각한 거죠. 드디어 삼손에게 우리가 복수할 수 있겠구나, 막 이런 승리의 환호성을 외쳤을 것입니다. 이때 삼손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이제 꼼짝없이 같은 동포의 손에 묶여서 적에게 넘겨져야 하는 이 비참한 상황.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 순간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하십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죠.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떨어진지라. 하나님의 영이 언제 임했어요? 갑자기 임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셔서 이 이 밧줄을 끊어내고 저 어, 블레셋 저 적군들을 제가 무찌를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 안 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그냥 갑자기 확 임해버렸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영화에서만 보는 것처럼 드드드드드득 묶였던 그 밧줄이 끊어집니다. 주위를 둘러보니까 웬 나귀 턱뼈가 보인 거예요. 그걸 붙들고 싸우러 달려갑니다. 변변한 무기 없이. 당시 블레셋은 이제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기 때문에 무장이 훨씬 최첨단, 오늘날식으로 하면 가장 최고의 하이 클래스의 무기로 무장되어 있는데 뭘 들고 나갔다고요? 나귀 턱뼈를 들고 나간 거예요. 그 블레셋 군대를 삼손이 이 턱뼈 하나로 물리칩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지역의 이름이 레히인데 삼손이 잡은 그 턱뼈가 히브리어 단어로 레히라고 해요. 그러니까 레히라는 동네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삼손이 이 턱뼈 레히를 붙들고 블레셋 사람들을 무찌르는데 삼손이 이기게 된 것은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여러분? 여호와의 영이 임하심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삼손이 이기게 된 거죠. 그럼 이겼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징벌하신 거지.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 거거든요. 근데 삼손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이거 했다. 내가 어? 봐라 이 세상 사람들아, 내가 천 명을 죽였다. 지금 누구 보라는 거예요? 자기 붙들고 적에게 넘겨줬던 유다 지파 사람들 보시오. 내가 이 사람들 물찔렀어. 본문 십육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여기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목이 나옵니까? 안 나와요. 내가 했다는 거, 내가 했다는 거, 내가 했다는 거. 여러분 성령이 임해서 삼손이 이기게 됐는데 자기가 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했다는 거. 자기가 했다는 거. 아, 내가 말이지 옛날에는 뭘 했고 뭘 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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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무슨 생각하시겠어요? 무슨 말씀하시겠어요? 그럼 지금은 물어보지 않으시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실 때에 우리가 승리하는 인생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했다고 자랑하면서 무기로 썼던 이 턱뼈를 던진 다음에 그곳의 이름을 라맛 레히, 턱뼈의 산이라고 이름 붙입니다. 이 턱뼈를 집어던질 게 아니라 턱뼈를 딱 내려놓고 무릎 탁 꿇고 하나님께 탁 손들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어찌할 바 모르고 적군의 손에 넘겨질 뻔했는데 하나님의 영이 저에게 임하셔서 제가 이런 역사를 쓰게 하셨으니 하나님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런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삼손의 이런 내가 했다고 말하는 모습이 사실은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내가 잘난 것처럼, 내가 잘한 것처럼 그런 마음, 내 공로를, 내 업적을 내세우고 싶어하는 삼손의 모습이 사실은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은 아닐까요? 근데 이렇게 자기 힘에 도취해가지고 막 자신만만했던 삼손이 근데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주님 죽겠습니다 그럽니다. 죽겠습니다. 목말라 죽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목말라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임하니까 삼손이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그제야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겼다는 것을 고백해요. 본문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야훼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심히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되니까 그제야 하나님을 찾는 거죠. 평상시에 하나님 찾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꼭 이렇게 아둥바둥 할 때쯤 하나님을 찾는 삼손의 모습이 멀리서 찾아볼 것도 없이 제 모습인 것처럼 생각돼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지금까지 삼손은요, 하나님의 도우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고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었습니다. 나실인으로서의 이 거룩함도 버렸어요. 블레셋 이방 여인을 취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개인적인 복수로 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 전에 이 레히에서 죽을 위기에 처했던 삼손을 승리하게 하셨는데 감사하지 않았어요. 목말라 죽을 지경이 되어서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고생 좀 해봐라. 너 정신 차릴 때까지 목말라 이제 꼴딱 넘어가기 직전까지 내가 어? 고생 좀 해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삼손의 기도에 어떻게 하셔요? 응답하셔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은혜.
본문 십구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여러분, 삼손이 부르짖을 때 어떻게 부르짖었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손이 부르짖었을 때 어떻게 부르짖었을까? 부르짖었을까? 지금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에요. 목 말라 죽을 지경이에요. 뭐, 물을 한번 마신 다음에 주야! 하면 소리가 크게 나오겠죠? 네, 뭐, 물 마시고 소리 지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다 이 표정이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목 말를 때 부르짖는 거 쉬운 일일까요? 목이 말라요? 그럼 목이 마른 상태로 부르짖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부르짖겠어요? 막 온 사방이 떠나가도록 주야! 이렇게 못합니다. 왜냐하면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니까 성경에 부르짖었다고 이야기하지만 크진 않았을 거예요. 주야, 주야, 주야. 그런데 삼손이 부르짖는 그 소리를 누가 들으셨다고요? 하나님이 들으셨다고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삼손을 떠난 적이 없으신 거죠. 그가 하나님을 잊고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삼손을 가까이에 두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이렇게 좋으신 분이십니다. 삼손의 그 절규에 찬, 잘 소리도 나지 않는 목말라 죽을 것 같은 어떤 한 남자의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레히의 우묵한 곳에 샘이 터지게 하시죠. 솟아나는 그 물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된 거예요. 참 성경의 표현이 좀 재밌어요. 정신이 회복되었다. 그 전까지 뭐였다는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거죠. 예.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정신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 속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정신이 회복된 삼손이 그 회복된 정신으로 그곳의 이름을 뭐라고 이름 짓죠? 엔학고레라고 이름 짓습니다. 엔학고레. 그 엔학고레라는 그 단어의 뜻이 여러분 성경에 숫자가 써있고 그 밑에 보일 거예요. 뭐 숫자로 이 써있고 그 밑에 부르짖는 자의 샘 이런 식으로 써있죠. 엔학고레라는 뜻이 부르짖는 자의 샘입니다. 부르짖는 자의 샘.
여러분, 레히의 우묵한 곳에서 물이 터져나오기 전에 뭐가 먼저 터져나오냐면 부르짖는 것이 터진 거예요. 뭐예요, 여러분? 기도가 먼저 터진 거죠. 은혜의 역사가 터지기 전에 기도의 역사가 터진 거죠. 그런데 은혜의 역사가 터지기 전에 기도의 역, 그 샘이 터졌는데 기도의 샘이 터지기 전에 이미 은혜는 그를 덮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의 샘을 터뜨려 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블레셋 적군들이 가득했던 그곳에서 이제 내가 했다고 자랑했던 삼손이 이제 하나님, 부르짖는 자의 샘을 내게 하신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게 되죠. 목말라 죽게 되었을 때 삼손이 그냥 한 모금, 그래, 그래 너 불쌍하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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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 종지보단 좀 크지만 요 컵 사이즈만한 요만큼만 먹으면 충분하다. 어, 그것만 먹어 한 게 아니라 여러분, 샘이 터졌다는 거예요. 샘이 터졌다는 거. 여러분, 하나님은요 째째하게 응답하는 분 아니십니다. 풍성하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삼손을 살리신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에요. 따라해 보실까요? 삼손을 살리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삼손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 베풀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삼손은 죽어도 벌써 몇 번 죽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자기 몸 하나 가눌 수 없는 삼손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고 승리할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인생의 어떤 문제 때문에 목말라 죽을 것 같은 삼손과 같은 상황에 처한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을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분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부르고 주님께로 돌아갈 때 엔학고래 부르짖는 자의 샘이 터집니다. 주님을 찾을 때에, 주님을 부를 때에, 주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 인생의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아름답게 꽃피우게 됩니다. 그때가 여러분 죽을 것 같은 고난의 자리가 샘 터지는 축복의 자리로 바뀝니다. 부르짖는 하나님 부르짖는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기억하시고, 내 공로, 내 노력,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공로, 하나님의 노력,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살리고 있음을 고백하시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고 부르짖고 돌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긍휼 베푸신 하나님, 은혜 베푸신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 평강의 은혜를 풍성하게 주시는 나의 하나님, 그분 앞에서 모든 영광을 감사로 올려드리는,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거함으로 여러분 삶 자체가 샘 솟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그래서 여러분 샘이 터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나만 먹고 사는 게 아닌 거예요. 우리 같이 먹고 사는 거죠. 여러분 한 분이 여러분 가정의 엔학고레가 되면 그 가정이 살고, 할렐루야, 그 동네가 살고, 그 교회가 살고, 그 나라가 삽니다. 수원에는 수원순복음교회가, 오산에는 이렇게, 아, 여러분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우리 오산침례교회가 엔학고레 샘솟는 하나님의 축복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어, 주님이여 이 손을 찬양하는데 먼저 이 절을 좀 가사를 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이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왜 이런 찬양 가사가 만들어졌을까요? 이게 우리 삶인 거예요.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치는 게 이 땅에서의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 있죠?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 주십시오. 주님 손 붙잡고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는 엔학고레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